자, 안녕하세요. 오토트리플입니다. 오늘 4세대 카니발 7인승 차량이에요. 요 고객님은 인천 강화도에서 오셨어요. 강화도에서 오셨는데 지금 바닥에 엠보 방수장판 깔았어요. 엠보 방수장판 깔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1열부터 2열, 2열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7인승 차량에서 굉장히 넓어요. 근데 지금 중간에 여기 굴곡이 있던 면을 평탄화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평탄화 작업 진행하고 레일이 굉장히 길게 빠졌죠. 평소 차량들보다는 길게 빠졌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이쪽까지 있었던 게 지금 여기까지 굉장히 좀 길게 빠졌죠. 그래서 평평한 바닥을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장판으로 마무리하고 레일도 더 길게 연장 레일을 사용해서 이렇게 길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길게 만들어서 지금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밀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고객님은 차박 차크닉도 즐기시지만 평소엔 차량으로도 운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7인승 시트를 그대로 유지를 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뒤에는 차박 매트가 있는데 이 매트 아래는 이쪽으로 한번 밀어서 한번 볼게요. 자, 매트 아래는 7인승 시트가 그대로 유지되어 있어요. 고객님 차량은 7인승 차량, 7인승 차량 2인승 그대로 유지하고 바닥 장판 작업이랑 레일 작업, 평탄화 작업 진행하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파워 뱅크 매립했어요. 파워 뱅크 280짜리 매립하고, 그리고 인버터 2000짜리, 그리고 주행 충전기 50짜리, 이게 이 벽에 다 들어가 있어요. 고객님은 이 트림 자체가 지금 원래는 맞는 트림은 아니었는데 트림을 좀 상위 트림으로 변경을 해서 지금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여기 식빵등 버튼이랑 트렁크, 실내 트렁크 버튼이 있어요. 실내 트렁크 버튼은 실내에서 이렇게 문을 닫거나 중간에 멈추거나 다시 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고 닫히고 할 수 있게 실내에서 만들어 드렸고요. 식빵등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이렇게 보이는 걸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닫아 놓게 되면은 또 실내 무드 조명으로도 활용이 돼요. 왼쪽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파워 뱅크부터 전기 설비가 이렇게 되면, 전기 설비가 된 상태에서 지금 시거포트랑 USB 포트는 이쪽에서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이쪽만 있으면 조금 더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요 시거포트, 요 시거포트는 시거포트도 사용 가능하고, 시거포트를 꽂아서 USB를 사용할 수 있는 거를 꽂으면 USB도 사용이 가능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차량의 시동 걸림 없이 작동이 진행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왼쪽에서만 작업이 된다고 해서 왼쪽만 써서는 좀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른쪽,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센터 콘솔 쪽 보시면 220V 콘센트랑 시거포트 있어요. 저거 같은 경우도 뒤에 있는 파워 뱅크로 연결이 돼서 사용이 돼요. 그리고 차량의 왼쪽에 있는 USB, USB, 오른쪽에 있는 USB, USB도 마찬가지로 사용이 되시고, 그리고 시동 걸림 없이 시트 뒤에, 저 시트 뒤에 보시면 USB 있어요. 시트 뒤에 USB 있는데 저 USB 사용 가능하시고, 요 반대쪽에도 USB가 있어요. 운전석 쪽에도 USB 있습니다. 그래서 USB 사용 가능하세요.
요 220V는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와트가 200와트 밖에 안 돼요. 순정 같은 경우에는 200와트로 해서 핸드폰 충전, 노트북 충전, TV 사용 정도 어느 정도까지만 돼요. 200와트 내에서. 근데 지금 뒤쪽에 연결된 2000와트 인버터에 연결을 해서 2000와트 인버터의 기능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앞쪽에는 뒤로 가는 파워 뱅크의 주행 충전 라인 설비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라인에서 지금 이쪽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휴즈를 걸어주고 뒤에 파워 뱅크까지 주행 충전 라인 설비해 드렸어요. 주행 충전 라인 설비해 드리고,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썬루프 있어요. 썬루프 있으시고 창문, 자, 그 버튼을 이쪽에 만들어 놨어요. 무시동 창문, 썬루프 하나로 버튼으로 다 돼요. 그래서 썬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량이 시동이 걸려 있지 않아도 버튼만 누르면 작동이 돼요. 근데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시고 내가 사용한 다음에는 꺼주시면 돼요. 창문 같은 경우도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지 않은데 작동이 됩니다. 작동이 되시고 다시 한번 썬루프를 여는 과정 중에 버튼을 눌러 볼게요. 여는 과정 중에 누르면 중간에 멈춰요. 그래서 전력을 100% 그냥 차단할 수 있게끔 사용할 때만 열어서 사용하시고 사용이 끝나면 버튼을 눌러서 꺼주시면 돼요. 이렇게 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튼 같은 경우에는 꺼주시면 되고, 굉장히 실내는 순정 그대로를 최대한 유지를 하고, 그리고 전기를 설비를 해서 순정 상태에서 작동하는 부분들을 전기를 변경을 해가지고 뒤쪽 파워 뱅크로 전기를 변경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경을 하고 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상황이 이렇게 보면은 많이 보이진 않아요. 제일 크게 보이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그래도 지금 뭐가 장착이 되고 마감이 되고 이랬으니까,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외부 패널이 아니에요. 외부 패널이라는 거는 그냥 뚫어서 붙이는 타입을 외부 패널이라고 하고, 얘는 내부 패널이에요. 뜯어서 내부에서 마감 처리를 하고 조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피스 박히는 자국이 없고 요 트림 간격만큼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포트들이 외부로 바깥쪽으로 더 튀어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아래쪽에서는 이런 포켓 있어요. 그냥 포켓 정도로 해서 수납, 뭐 핸드폰, 차키 뭐 이런 것들 수납할 수 있는 그물망 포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켓으로 해놨고, 지금 시트를 최대로 앞으로 밀면 이 차박 매트를 이용을 해서 매트를 깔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매트를 깔린 거는 우리 고객님 아까 매트 깔고 설명을 드렸으니까 블로그에다가 저희가 한번 남겨놔 볼게요. 그래서 지금 고객님 와 계시기 때문에 고객님께 설명드리고 차량 빨리 출고하겠습니다.